또 나중에 음악도 하면서 IAB STUDIO 같은 브랜드를 런칭하는 게 꿈이거든요. TMI고요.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튜브 슬기로운 생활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슈리뷰, 운동화 리뷰할 거고요. 보시면 제가 오늘 IAB 스튜디오라는 브랜드의 티셔츠를 입고 있는데요. 오늘 리뷰할 운동화가 바로 IAB 스튜디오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모자부터 상의, 하의, 오늘 리뷰할 신발까지 해서 10개에서 15개 정도의 제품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저만 해도. 근데 이제 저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많은 분들이 IAB 스튜디오를 사랑하시죠. 정말 아이덴티티가 좀 확실하고 단색인데 색감이 정말 예뻐요. 그래서 근데 어떤 분들은 또 이제 뭐 색깔 놀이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다 쌩까고요. 어차피 뭐 나는 좋은 거고 나는 계속 사면 되니까 좋은 사람은 사는 거죠 뭐. 그래서 이제 오늘 리뷰할 운동화 무려 IAB 스튜디오와 아식스가 콜라보레이션한 제품 GEL-1090이라는 요 운동화 리뷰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실제로 출시됐을 때 이제 당첨이 돼서 구매한 거고, 구매한 지는 꽤 됐어요. 출시한 지가 꽤 됐으니까. 그런데 최근에 이제 처음 꺼내서 실착을 해봤는데 너무 가볍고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이거다, 이거 리뷰해야겠다. 그래서 제가 오늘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럼 어떻게? 바로 까볼까요? 가시죠. 에이. 네, 바로 한번 까봤습니다. 카메라에는 이 형광색 색상이 온전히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색감이 정말 예뻐요. IAB 스튜디오와 아식스는 한번 이전에 운동화랑 의류를 이제 콜라보했던 적이 있어요. 두 번째 콜라보레이션 신발 제품인데, 첫 번째 나왔던 젤카야노? 그거는 색상이 한 색상이었는데, 이번에 GEL 1090은 지금 보시는 요 색상과 그리고 대비된 색상, 요 부분이 블랙이고 outsole 부분이 라임으로 되어 있는 색상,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를 했는데 저는 두 개 다 응모를 했지만 요 제품이 당첨이 되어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보시면 세 번 신어가지고 조금 먼지가 있긴 한데 양쪽에 깔창 색상이랑 문구가 달라요. 이쪽엔 노란색으로 IAB STUDIO 로고가 있고 이쪽에는 주황색으로 아식스 이렇게 있습니다. 아식스는 이렇게 여기에도 있고 여기도 젤 써 있고 여기도 아식스가 있어요. IAB은 도대체 어디 써 있나? 여기도 보시면 모델명과 아식스의 로고가 있고요. <laughs> IAB은 여기 있습니다. heel tab 부분에 IAB이라고 로고가 있고요. 사실 아식스 하면 런닝화잖아요. 그런데 저는 이거를, 물론 저는 이제 일상생활 할 때 걸어 다닐 때 신어보긴 했지만 뛸 때도 좋을 것 같고요. 등산들 많이 가시잖아요. 트레킹 슈즈처럼 이렇게 생기기도 했죠. 등산 가실 때 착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아까도 말씀을 드렸는데 IAB 스튜디오를 전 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당첨이 안 돼서 resell로 사고 막 그런 적도 있는데 이거는 운 좋게 당첨이 됐네요. 지금은 아마 뭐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 그리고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 구매를 뒤늦게 지금 이제 생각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출시는 지났기 때문에 구매하시려면 이제 개인 간의 직거래나 아니면 크림, 솔드아웃 등등 이런 중개 어플을 통해서 구매하실 수 있는데 오늘 리뷰를 보시고 저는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이라도 생각이 있으신 분들. 왜냐면 신었을 때 너무 가벼워요. 너무 가벼운 게 장점, 첫 번째 장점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사실 보면은 에어 같은 거는 딱히 막 그렇게 없어 보이는데 신었을 때 의외로 많이 안 딱딱합니다. 저는 되게 편했어요. 저는. 다만 이제 한 가지 좀 제가 느꼈던 중에 단점이라고 하면 이 앞코 부분이 메쉬 재질로 되어 있는데 저는 조금 발가락이 시렵더라고요. 좀 있으면 봄이고 날씨도 풀릴 거니까 큰 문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색상으로 넘어가자면 이 색상과 대비된 색상 두 종류가 있다고 했는데 저는 처음에는 그게 더 예뻤거든요. 근데 이걸 제가 이거를 가지고 있어서가 아니라 또 제 지인분이 대비된 반대 색상 그걸 가지고 계신 분이 있는데 실제로 봤을 때 전 이게 더 이뻤어요. 정가가 아마 16만 9천 원인가 그랬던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조금 마음이 속이 좀 아프고 쓰리긴 하지만 그런 중개 어플에선 지금 정가보다는 조금 싸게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게 올라와서 아마 구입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 부분은 수건 재질로 되어 있어요. 테리 재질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끈이 이게 진짜 약간 형광 색상의 블랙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딱 뭔가 등산화 같은 느낌이 좀 저는 처음에 들었거든요. 등산화가 약간 끈이 이렇잖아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전체적인 부분은 그냥 메쉬 소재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outsole이 굉장히 튼튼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 부분, 이 발가락 부분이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튼튼해서 등산 가실 때 무리 없을 것 같고요, 전혀. 그리고 이렇게 뒷부분, 아이앱 로고가 있는 이 뒷부분은 사실 전 사람들이 뒤에서 알아봐 줬으면 좋겠어요. 사실 저는 이제 뭐 아식스인 건 중요하지 않아요. 뭐 아식스 신발 저도 신어봤고 올검 색상 신고 있는 런닝화 좀 가성비의 신발이 있어요. 이게 사실 포인트고 이게 중요하니까 뒤에서 좀 알아봐 줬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근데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많이 못 봤어요, 길에서. 수량을 얼마나 제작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아직까지 많이 못 봤다는 거. 근데 이제 봄이니까 아마 묵혀두고 계셨다가 곧 날 풀리면 신으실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요? 아이앱 스튜디오에 대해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설명 안 드려도 많이 아시잖아요. 중학생, 고등학생도 요즘엔 진짜 다 알잖아요. 빈지노 형님께서 이제 음악을 하시면서 그리고 이제 미술을 전공하셨잖아요. 또 이제 다양한 친구분, 크루분, 뭐라 해야 되지? 아무튼 마음 맞는, 뜻 맞는 사람들 모여서 만든 브랜드로 알고 있고요. 의류랑 신발, 모자 이런 거 말고도 앨범 artwork 이런 것도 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 저도 비트를 만들고 있는데 빈지노 형님, 지미트와이스 형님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저도 나중에 음악도 하면서 아이앱 스튜디오 같은 브랜드를 런칭하는 게 꿈이거든요. TMI고요. 아이앱 스튜디오는 처음에는 제가 알기로는 pre-order로 시작을 하셨을 거예요. 주목을 너무 많이 관심을 받다 보니까 웍스아웃이라는 브랜드와 협업으로 응모를 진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응모하실 때 웍스아웃 사이트로 가시는 거고요. 지금은 정말 넘사벽인 브랜드가 된 것 같아요. 어느 브랜드, 해외 브랜드와 견주어도 저는 손색 없다고 봅니다. 깔창은 이렇게 보시면은 좀 더럽긴 하죠. 하늘색으로 포인트가 가 있는데 사실 밑창은 중요하지 않잖아요. 근데 전혀 뭐 미끄럽거나 그러지 않고요. 딱딱하거나 무겁거나 하지 않고 가볍고 편하면서 발목을 잡아주는 느낌도 있고 테리타올로 돼 있어서 발등은 따뜻하나 메쉬로 되어 있어서 발가락은 조금 춥다. 이게 저의 좀 전체적인 평이고요. 결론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 아니면 구독하지 않으셨더라도 보고 계신 분들이 지금 만약에 고민을 하고 계신다. 저는 추천합니다. 직거래든 뭐든 어떻게든 그냥 구매하셔서 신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 정도로 그냥 최고예요. 네, 어떻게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 제가 정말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는 브랜드 IAB STUDIO 그리고 아식스가 콜라보레이션한 제품 GEL-1090 리뷰 한번 해봤는데요. 두말 필요 없는 브랜드끼리 만나서 콜라보레이션 했으니 고민을 하신다면 저도 두말 필요 없이 추천드리겠습니다. 바로 가세요. 지르세요. 카드 긁으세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구독은 두 번 누르면 안 돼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신발 리뷰 영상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빠염!